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드라마 북극성 6화에 대한 예상 줄거리를 들려드릴 텐데요. 지금까지의 이야기 흐름을 바탕으로 6화에서 어떤 전개가 펼쳐질지 짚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5화가 끝나면서 사건이 정말 커지기 시작했죠. 이제 6화에서 중요한 갈림길에 도달하게 되는데요. 먼저 주인공 한지훈 가상의 인물 이 진실을 찾기 위해 여러 복잡한 관계를 풀어나가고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5화에서 한지훈은 중요한 단서를 얻고 그 단서가 과거의 사건과 얽히면서 큰 혼란을 일으켰죠. 이번 6화에서는 그 단서들이 결국 어떤 실체를 드러낼지가 핵심이 될 것입니다. 특히 주요 인물인 서민정 가상의 인물과의 관계가 점점 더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서민정은 한지훈에게 중요한 역할을 하며 둘의 감정선도 복잡하게 얽히는데요. 이 갈등이 어떻게 풀릴지가 큰 관심사입니다. 또한 배경이 되는 장소인 북극성 마을에서의 비밀이 점점 더 드러나게 됩니다. 이 마을에는 과거부터 숨겨져 온 어두운 진실이 존재하는데 6화에서는 그 진실의 일부분이 밝혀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마을 사람들 중 일부가 그 비밀을 알고 있지만 그 진실을 공개하기를 두려워하는 장면들이 나오겠죠. 그로 인해 주인공이 어떻게 행동할지 그 선택에 따라 사건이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6화의 끝부분에서는 충격적인 반전이 예고됩니다. 한지훈이 마침내 그동안 추적해왔던 적을 만나게 될 텐데 예상치 못한 인물이 그의 앞에 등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인물이 등장함으로써 주인공의 운명이 완전히 달라지게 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반전이 진짜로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지 아니면 더 큰 사건을 위한 전초전일지 궁금증이 커집니다. 6화에서는 기존의 복잡한 인물 관계와 마을에 숨겨진 비밀이 점점 더 얽히면서 예상치 못한 전개들이 펼쳐질 것입니다. 특히 한지훈의 선택이 중요한 갈림길이 될 텐데요. 여러분도 6화에서 어떤 충격적인 반전이 기다리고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죠.